태백시와 태백가정폭력상담소가 여성과 사회적 약자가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불안제로 안심업 안심홈 세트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안전한 도시 기반 구축을 위한 여성 친화도시 특화 사업의 일환으로 여성 대상 범죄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안전한 주거환경 조성을 위해 추진되었으며, 태백시에서 초인종과 비상벨, 현관문 및 창문 잠금장치 등 안심홈 세트 4종을 각 가정이나 점포 설치를 지원하고, 태백가정폭력상담소에서는 대상자에 대한 사후관리와 모니터링을 담당합니다. 신청 방법은 10월 31일까지 태백시청 홈페이지에 게시된 신청 양식을 작성해 태백가정폭력상담소로 방문 접수하거나 팩스나 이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 신청 대상은 미성년 자녀와 함께 생활하는 모자 가족을 포함해 여성 1인 가구 세대주 본인입니다. 태백가정폭력상담소는 이번 지원 사업이 범죄를 예방하고 안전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며 안전체계 구축을 위해 여성 1인 가구에 대한 모니터링 등 사업을 꾸준히 지속시켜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태백시가 주최하고 태백시 여성단체협의회가 주관한 제24회 태백양성평등대회가 10월 21일 태백문화예술관 대공연장에서 열렸습니다. 시민행복도시 태백여성과 함께라는 슬로건으로 열린 이번 행사는 여성단체 회원 등 500여 명이 참석하였고, 개회선언을 시작으로 21세기 남녀평등헌장 낭독과 유공자에 대한 표창을 비롯해 우수학생 장학금 수여, 여성단체협의회원들을 위한 특별 강연 등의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여성단체협의회는 능력 있는 여성들이 지역 발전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양성평등 사회 구현과 모두가 차별 없는 세상을 위해 여성단체가 앞장서겠다고 전했으며, 태백시 관계자는 언제나 큰 힘이 되어주고 다양한 봉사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와 이웃을 위한 나눔을 실천해주시는 여성단체 협의회에 감사의 인사를 전한다며 여성의 삶과 경험에서 얻어진 지혜를 배워 시민이 행복한 도시를 만드는 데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태백시가 10월 21일 서울예술대학교 캠퍼스에서 문화예술 공동사업 추진 교류와 창조적인 문화예술 발전에 기여하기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협약을 통해 양 기관은 문화예술 인적자원과 문화적 자원을 연계하고 유기적인 업무협력 체계를 구축하는 등 문화예술 상호 발전을 위한 활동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으며, 협약 주요 내용으로는 창조적 문화예술 발전을 위한 상호협력, 문화예술 인적자원과 물적자원의 연계와 지원, 문화예술 공동사업 추진 및 정보교류, 양 기관의 상호 발전을 위한 사항 협력 등입니다. 태백시는 국내 최고 수준의 문화예술 인재를 보유한 서울예술대학교와의 협약을 통해 서울예술대학교에 축적된 경험과 역량을 공유할 수 있게 되었다며 향후 태백시 공연예술 및 문화예술 등의 상호 교류로 시민들의 문화영유권 확대를 위한 기반을 다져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태백시가 오는 11월부터 사용자 편의성을 높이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탄탄페이 QR 결제 서비스를 도입해 운영합니다. 현재의 사용 방식은 일정 금액을 자신의 계정에 충전하고 연결된 카드로만 결제할 수 있지만 QR 결제를 이용하게 되면 카드가 없어도 그리고 앱에서 QR 결제 버튼을 누르고 금액만 입력하면 결제가 가능해져 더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탄탄페이 QR 결제 가맹점 신청은 11월 1일부터 운영대행사인 코나아이 온라인 전자계약을 통해 신청이 가능하며 오프라인 신청은 구비 서류를 지참해 태백시청 일자리경제과 지역경제팀으로 방문하면 됩니다. 태백시 관계자는 탄탄페이 QR 결제 도입을 통해 탄탄페이 활용성과 편의성이 증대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지역소비 촉진 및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난 2020년에 도입된 탄탄페이는 2022년 10월 현재 누적 사용량이 1,400억 원을 넘었으며 사용자에게 10%의 캐시백 적립을 통해 가계 부담 완화는 물론 태백시 소상공인의 매출 증대를 도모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